친구를 만날 장소가 마땅치 않았던 공음은 어울림센터의 커피숍이 고맙습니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만나 안부를 묻고 서로에게 대접하는 커피숍은 공음에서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손을 움직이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집니다. 공예를 통해 근육과 집중력을 키우고 완성된 작품을 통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공예는 그런 의미에서 다양한 문화를 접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매주 한 번씩 만나는 친구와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완성해가는 시간 동안 우리는 아주 먼 옛날 이야기부터 지금의 소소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 이야기의 중심이 우리라서 공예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성함하고 자기소개 좀 해주실까요?
저는 공음면 남동길에 사는 정복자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공예를 알게 되셨습니까?
아, 공예를 저도 이게 활동을 잘 안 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야, 부녀회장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회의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네. 아, 아, 예.
그거 보고 제가 왔습니다.
어디 분회장을 맡고 계십니까?
남동마을 부녀회장입니다.
아, 남동마을이요.
네, 네.
아, 열심히 살고 계시네요.
아니요.
아, 그래서 공예를 통해서 어떤 다른 뭐 변화가 있었습니까? 배우시는데 재미가 있다든지.
큰 변화라는 거는 일주일이 기다려지는 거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laughs>
아, 다음 주 월요일 뭘 배울까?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자, 본인 소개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미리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 건 공예 제품을 많이 <laughs> 하고 있어요.
예, 공예 제품은 어떤 걸 말씀하실까요?
여러 가지 이제 조금 마크라메든지 비즈, 그림 등등, 예, 여러 가지 제품을 제가 하고 있어서 딱히 하나를 콕 집어서 얘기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예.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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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laughs> 오늘은 이제 컵에 그림 그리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하려고? 네.
예, 예. 컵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려서 공예품으로 완성하는 단계까지 가나요?
네네네. 네, 네.
공음에는 숨은 고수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서 색으로 자신을 표현하니 숨은 능력자들의 모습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공음의 자산입니다. 그림은 단순히 그림이 아닙니다. 서로의 능력을 알아보고 서로를 응원하면서 지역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희들도 이분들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선생님께서는 배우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여기 이 프로그램 통해서 처음, 네, 처음.
아, 처음 배우시는 거예요? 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색감을 썼고 표현하고 이런 시간들이 굉장히 마음의 안정을 주는 것 같아요.
아, 예. 아, 초보자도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까?
네, 그 선생님이 되게 쉽게 초보자 수준에 맞춰서 알려주셔가지고 어렵지 않게 하고 있어요.
아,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유화 작가 김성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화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예, 예.
이제 서양화 중에서 그 장르가 유화로 이렇게, 다가 저기가 되는데, 유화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수채화 같은 경우는 물을 사용하는 그림이고요.
아, 수채화예요.
유화는 유채화라고 해서 기름을 사용하는,
아, 기름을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아, 그림 그리는데, 예, 예.
좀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 뻑뻑할 경우에 기름이다 보니까 저희 그 물감 자체가 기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무겁거든요.
음, 네. 아,
무겁고 좀 매트해요. 그래서 좀 더 유화를 시키는 거죠.
부드럽게 이제 색감칠을.
부드럽게. 네, 그렇죠.
그럼 이제 다른 수채화 비교해서 이 그림이 어떻게 보존이라든지 기간이 더 깁니까?
좀 더 보존성이 길죠. 예.
수묵화나 이런 수채화.
아무래도 이제 이거는 표면 자체가 이제 기름이기 때문에
예.
물이 묻어도 그냥 걸레로 좀 닦을 수도 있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보존은 몇백 년이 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아, 몇백 년까지.
<laughs>
아, 소개 좀 해주실까요?
아, 저는 그 서정순이라고 하고요.
예, 예.
예, 여기 유화반에서 지금 유화를 <laughs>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유화를 배움으로 인해서 어떤 생각이 좀 느낌이 있습니까?
어, 저희가 예전부터 막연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싶은 마음은 되게 오랫동안 있었는데, 이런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그리고 이렇게 같이 그림을 그리는 많은 좋은 분들을 만나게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좋은 인연도 굉장히 좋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그림을 통해서 뭔가 나의 마음을 표현한다는 데에서 굉장히 어떤 마음에 내 마음을 표현한다는 그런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이렇게 좋은 자리라고.
네. 예. 어떤 동기로 유화반을 알게 되셨나요?
유화반을 알게 된 건 이제 다른 선생님이 이 프로그램을 추천을 해주셔서 알게 됐습니다.
예, 예. 아.
인문학은 말 그대로 사람을 생각하는 학문입니다. 참나무골 작은 도서관과 연계한 인문학과 아로마 테라피 수업은 사람을 귀하게 생각하는 책을 읽고 그에 맞춰 글도 쓰고 느낌도 전달하고 아로마 테라피 향기로 정신을 맑게도 하며 몸과 정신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시작했다. 꼴깍 침을 삼켰다. 그러자 소리가 더 또렷이 들렸다. 동동동동동동 동동아, 동동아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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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예요? 소파. 소파 색깔. 소파 색깔.
소파를 먹은 거야?
소파 색깔의 모양이 잘 보세요. 또 소파를 먹은 건 아니고요. 큰일 납니다.
선생님은 창의적이야. 창의적이야.
뭐야? 동동아, 아, 나는 소파, 너희 집 소파, 리모컨 내 옆구리에 끼어. 너무 걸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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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소파다. 소파가 말을 한다. 리모컨이 거기 있다고? 지난 일요일부터 안 보이더니 제자리에 안 뒀다고 아빠한테 혼났는데. 나는 용기를 내서 소파 곁으로 다가갔다. 그래 그래. 아, 마지막으로 할 말이 너희 아빠 보고 방구 좀 그만. 너무 힘들어. 숨쉬기가. 여기 앉아서 끼지 마시라고 하면서 이제 소파의 말을 들었어요.
공음 사람들 어울림센터로 다 모여봐. 이리 와보란께. 매주 월요일 1시 30분에 한 사람 두 사람 모이면 우리는 한 목소리로 우리들의 노래를 부릅니다. 노래에는 우리들의 삶과 애환이 담겨 있어 자꾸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이제 나이 들어 돌아보는 청춘은 여전히 곱고 찬란합니다. 노래를 부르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다름질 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서로를 의지해 집으로 갑니다.
다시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는 너무 귀해서 앞으로도 쭉 이어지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저는 사단법인 한국 판소리 보존회 지부장을 맡고 있고요. 여러 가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기로 이걸 배우게, 공부를 하게 되셨나요?
아, 예, 제가 어려서 그냥 말도 제대로 못할 때 판소리를 틀으면은 판소리를 부르면 웃고 좋아했었대요. 어려서 혼자 막 놀고 그랬대요. 근데 어른들이 저것 봐라, 저것 봐라 그렇게 혼냈대요. 하지 말라고 아빠가 혼내.
아, 그렇습니까? 오늘 수업 방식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십니까?
이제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어요. 왜냐하면 31일 날 저희들이 이 어르신들과 대회를 한번 나가보자. 지금 배운 지 몇 달 안 돼서 정말 모험이지만 어르신들이 너무 잘하세요.
네.
공음에 특별하신 분들이시더라고요. 소리를 잘 하시길래 그냥 한번 경험 삼아서 남 하는 것도 보고 보는 것도 공부다 해서 한번 모시고 나가보려고 해서 오늘 수업은 좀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것보다는 그 기존에 배웠던 거, 대회에 나갈 거, 그 소리를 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아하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
저는요, 여기 공음 참나무종 녹두꽃 소리단 단원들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반장입니다, 제가.
아, 예.
<laughs> 예.
아, 반장이시구만요. 이 참여하게 된 동기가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예, 우리가, 자, 우리 진목전 회관에서 모여서 놀고 있는데, 이렇게 그 김옥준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민요 좀 배워보라고 하길래, 우리 이게 진목전 회원들이야, 이거 다 그분들이 같이 배워보기를 하고 여기 와서 이렇게 어울림센터 와서 노래를 배우고 있습니다.
아, 예. 이걸 배우게 되면서 어떤 것이 좀 변화가 됐나요?
아니, 전혀 민요를 몰랐거든요.
예.
근데 배우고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매주 월요일 1시에 이렇게 모여서 배우고 있습니다.
아,
판소리 회원들이 지금 모여가지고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집에서 다 고되게 참 일들을 하시고 이런 여가 활동을 못 하셨는데 이런 좋은 시설이 되어가지고 이런 좋은 교육을 받게 된 것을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에구구구구구. 안 펴지는 허리를 펴고 발을 높이 올리고 다리를 쭉 뻗어봅니다. 뻣뻣하게 굳은 우리의 몸을 천천히 움직이면 에구, 신음소리가 절로 나지만 지금 우리에게는 운동이 절실합니다. 선생님이 우리의 운동을 공연으로 만들어 사람들에게 선보인다고 하니 으이씨, 더 열심히 몸을 놀려봅니다. 우리의 진지한 모습 구경 한번 하실래요?
어울림센터에서 생활체조 가르치는 강사 김영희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진행하시나요?
저희는 이제 생활체조를 하는데요.
네네.
생활체조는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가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진짜 쉽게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고, 운동을 함으로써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은 또 어떤 리듬으로 또 하시나요?
이제 오늘은 이제 공동체 이제 발표회가 이제 그거를 슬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이제 그거 위주로 이제 오늘은 이제 프로그램을 짜봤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생활체조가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생활체조는 나는 몸치다.
네.
나는 한 번도 춤을 안 춰봤다.
네.
이제 하시는 분들이 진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자유롭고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삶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성함하고 어디에 사시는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예, 공음면에 참나무정 1길 7에 살고 있는 유영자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이 생활체조를 하면서 어떤 매력에 이렇게 빠지셨습니까?
너무 즐겁고 활력 있는 운동이에요, 이 운동이.
네네.
그래갖고 우리 저기 이 회원들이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아, 아, <laughs> 또 옆에서 한마디 해주시는구만요. 선생님이 어떻습니까?
아이고, 즐겁게 너무 잘 가르쳐 주세요.
네.
우리가 그냥 아주 활기가 넘쳐요, 그냥 이 운동을 하면서.
아, 어떤 매력이 느끼십니까?
젊음이 생겨요, 젊음이. 이게 나이가 먹었다는 생각이 안 들고 이게 젊어져요.
예. 네네.
더욱 젊어져가지고 그냥 힘이 생겨요.
예. 예.
하나, 둘, 셋, 넷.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한 번 더 시작. 찐찐찐찐찐이야.